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도 무덥고 공사관 바쁘실 텐데 북한연구소와 북한학회가 개최하는 춘계학술회의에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 동참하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연구소의 세미나를 위해서 참석하신 국가 원로분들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리고 오늘 축사를 쾌히 승낙해 주신 이상훈 전 국방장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발표와 토론에 동참하신 전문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시합니다. 우리 북한연구소는 38년의 역사를 지닌 북한 연구의 선도기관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올바른 연구와 이해를 통해서 자유민주 통일문화 창조를 기치로 활동하고 있는 기관이 우리 북한연구소입니다. 그동안 우리 북한연구소는 월간 북한지 450호까지 발행을 38년간 했습니다. 논문집 북한학보를 계속 발행하고 있고 여러 책자를 통해서 북한을 올바로 이해시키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통일문화진흥회의를 운영하고 그 회의를 통해서 해외 동포로 하여금 자유민주 통일을 위한 운동에 동참시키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학술회의는 이러한 춘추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학술회의의 일환으로서 6.25 문제를 주제로 설정했습니다. 이러한 6.25 문제를 설정한 이유는 다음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북한의 안보 위협이 가중되고 있어서 6.25 때를 돌아보고 전쟁 재발의 위험이 없는가, 또 그러한 위험에 사전 대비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모색하고, 둘째로 북한과 좌익이 6.15의 역사적 진실을 왜곡해서 국민을 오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시정하여 올바른 6.25에 대한 인식을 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하는 것이 둘째 목표고, 셋째는 6.25의 특징을 찾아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바탕으로 안보의 미래를 올바로 설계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것 등을 목표로 해서 오늘 세미나를 열게 됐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발표와 토론이 6.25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장차 나아갈 한반도의 평화와 안보의 방향을 적절히 제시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내외빈 여러분에게 동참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에게 건승과 행운이 깃드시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